배불러? 배불러?
아니, 지아가 다 먹잖아, 혼자서. 엄마는 안 주고.
아직인데? You want it?
엄마 먹어도 돼?
응.
그거 뭐 먹는 거야? <laughs> 뭘? 엄마 먹어?
응.
엄마 다 먹어도 돼?
안 돼.
알았어.
엄마 지아.
알았어.
엄마 지아.
그럼 엄마가 그러면 알았어. 그럼 엄마가 봐봐.
응.
엄마가 어?
응.
봐봐.
응.
다 먹어버릴게. <laughs> 엄마 한 입도 못 먹었어. 아까도 이렇게 뺏어갔잖아. 줘봐.
Last one이야?
알았어.
조금 먹어. 내 거야.
이거 네 거야? 이거 누가 만들었는데?
지아.
이거 지아 만들었다고?
이건 내 거. 이건 내가 마신 거.
이거 네가 만든 거야?
아, 아?
이거 누가 만든 거야? 이거 누가 만들었어?
엄마?
어. 그럼 누구 거야?
엄마 거야?
어. <laughs> 왜 아니냐?
아니야. 이제 이거 맛있어.
맛있으면 지아 거야? 하지만 엄마가 만들었어. 어머, 다 먹어.
아직 있네. <laughs> 먹으지 마.